잘 되고 있나? 목소리 잘 들리나요? 아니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이었구나. 지금 어디 뭐 이렇게 방에서 티켓팅 준비하나? 벨티를 한다고요? <laughs> 벨티 하지 말고 좀 놀러와라 버논아. 올 거야? 조금만 인사해.
에이, 아니 여기 벨이 없어. 벨트 하고 싶은데.
뭐 초, 초딩도 아니고 초딩들도 아닌데. 인사했어요 버논이. 들었죠? 헐 하신 거. 맞아요. 의상 아직 공개되면 안 돼가지고 저 위에 너희들은 글래스톤베리에서 어떤 노래를 부르니? 비밀! 페스티벌에 제일 어울릴 만한 노래들로 같이 멤버들과 스태프분들과 아야야 도겸아! 도겸아! 나야야 도겸아 도겸아 도겸아! 와, 딱 이 타이밍에 도겸 형이 노래 연습을 하네요. 제 옆방인가요? 혼자 찔렸어요. 네네네. 저만 들린 게 있나봐요. 큰일 날 것까지는 아닌데 뭐. 혹시 글래스톤베리 보고, 보러 오는 캐럿들 있나요? 마에스트로 정도는 당연히 하잖아. 어. 마에스트로가 안 할 거라고 생각 못했잖아 솔직히. 가장 최근 노래인데. 도겸이 내 옆방인가 보다. 도겸이 목소리 진짜 크다. 그러니까 마에스트로 정도는 하겠지 뭐 안 하겠어 어떡해. 이건 이것도 제 잘못인가요? 저 좀 궁금해서 그래요. 이거 제 잘못인가요? 야야야야 도겸아. 와, 나 지금 맨벽에 손을. 아 너무 아파. 너무 세게 때렸어. 아 깜짝 놀랐네. 사과했어? 아 괜찮아 도겸이 형. 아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야. 어? 같이 하기를 요청했어요. 어 대박 해보자. 어, 합동 라이브 처음이야. 처음이야.
어, 승관아.
오!
야, 같이 하기 해보고 싶었는데. 저 옆, 옆방인 줄 몰랐어요.
와, 내가 진짜 그거 막으려고 와 진짜 깜짝 놀랐어. setlist 스포 뭐, 뭐 하는지 알려주세요 이러고 있었다. 근데 이제 내가 안 되죠 안 알려드리죠.
어.
근데 갑자기 형이 무슨 노래를 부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와 이렇게 막아버리고.
<laughs> 이쁘네, 승관이 오늘.
예쁘네
나도 그 생각했는데. 오늘도 어제만큼
어제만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.
아, 예뻐졌네.
아 우리 뭐 챌린지 노래 노래 챌린지 하나 할까? 신청곡 있나요 캐럿들?
어, 예뻤어. 예뻤어.
와우.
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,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.
다, 다 이 모든 게 내게 예뻤어.
더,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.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다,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. 야, 옆방에 다 들린다.
그러니까 형 소리 다 들려 지금. 완전 지금 리버브야 완전.
그러니까.
Sing for you, Sing for you 뭐지?
내 낡은 기타를 들어
기타를 들어 하지 못한 고백을 혹은 고집스레 삼킨 얘기를
노래 하나 만든 척 지금 말하려 해요. 그냥 들어요. I'm sing for you.
The way you cry, the way you smile 내겐 얼마나 큰 의미인 걸까.
어, 오랜만이다. 하고픈 말 놓쳐버린 말 고백할 테니까
놓쳐버린 말. 지만
그냥 들어요. I'm sing for you, sing for you.
sing for 우리 노래 잘하네 진짜.
야, 승관아, 넌 세븐틴의 메인 보컬이야.
메보즈 이거. 아 메보즈. 너도야. 난 나의 것.
나도야. <laughs>
영원히 내 심장 뛰고 있어.
아, 아, 웃겨. 마지막 마지막 밴드랑 안 맞아가지고 이거 두 번 하고.
두둔둔둔둔. 박 엇박.
아, 요즘 요즘 약간 티라미수 케이크 이거 약간 챌린지 많이 하던데 이거 노래 알아?
그니까 티라미수 케이크, 티라미수 케이크 그게 몰라. 티라미수 케이크 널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인가 모르겠다.
맞아. 티라미수 케이크
난 모퉁이에 덩그러니
덩그러니 남은 휴지통 하나 네가 버린 상처와 아는 채 살아.
하나 네가 버린 상처와 아, 나 한 소절 하겠습니다. 난 모퉁이에 덩그러니 남은 휴지통 하나 네가 버린 상처와 남은 채 살아.
버리고 덩그러니. 맞아요?
또 비워도 나는 가득
또 비워도 너는 가득 차서 먼 날에 말하고 싶었어.
어.
네가 버리고 간
네가 버리고 간 쓰레긴 사랑이
쓰레긴 사랑이 되었다고.
같다고. 아, 승관이 노래 잘한다.
목 풀어야지 또. 아, 또 라이브 또 잘해야 되잖아, 포스가.
아, 가야지, 가야지.
아, 아.
승관아, 정한이 형 Beautiful Monster 좀 해줘.
I'm a beautiful monster.
몬스터. 승관아, 나 그 엘리멘탈 오에스티 나온 거 들어봤어?
어, 들었어. 유튜브 뮤직에만 뜨고 유- 그 세븐틴 채널에 안 뜨던데? 아, 유튜브 뮤직 프리미엄만 들을 수 있대.
아, 유튜브 뮤직 결제 안 하면 못 들어? 아, 진짜?
이제 여러분 슬슬 어 녹음을 어, 말, 말해줘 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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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근데 그게 원래 녹음을 어, 어, 말해 말해. 너가 먼저 말해 말해 말해. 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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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아니 아니 원래 지금 일반 예매 한국 시간으로 삼십 분 뒤에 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 준비 시간도 있고 해가지고 삼십 분 전에는 끝내는 걸 내가 얘기했거든.
음, 음, 음.
어, 근데 뭐 그 얘기까지는 해도 될 것 같아.
이번 티켓팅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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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도 돼. 괜찮아.
빨리 그 원래 녹음을 뭐, 뭐 얘기를 해봐.
티켓
원래 녹음 뭐.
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
아, 말하라고. 아이씨.
<laughs> 아니 원래 그거 영화 보고 바로 녹음했는데 이제 속사정이긴 한데 커버 영상으로 내는 게 아니니까 바로 그게 못 올렸었지.
응.
그런 사정이 있었어.
그래도 낼 수 있어서 다행이네.
음 약간 속상하긴 했는데 뭔가 바로 내고 싶었는데 그래도 내 그니까 그니까 캐럿들 좋아해가지고 좀 좋았어.
딱 원래 그 그때 시즌에 맞춰가지고 그런 노래들 있지. 아, 맞다. 캐럿들 그 안 어울리는 노래 이런 거나 보고 싶은 거. 아, 우리 지금 그것 때문에 부담이 더 커졌어.
아
그냥 무대들보다.
그니까 진짜 다른 무대는 뭐 준비하면 되는데 유니리버스가 원래 메인이었는데 그게 더 메인이 돼버렸지.
아, 도겸이 형 뭐 하지 이번에? 도겸이 형 뭐 하면 좋을까? 안 어울리는 거. 아, Guilty 같은 거 진짜 안 돼.
사실 팬들은
다들 왜 그래 진짜.
승관이
우 안 돼.
야 승관이 승관이 Supernova 어때?
슬픈 오빠.
부파노바 잘할 것 같은데.
어, 근데 형, 형, 형 마이더스 터치 잘하겠다.
나 그 노래 좋아해. 던져 기사 들어 숨이 멎을 것만 같아.
뭘 뭐야? 어, 이도겸, 이도겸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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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
오 씨. 아 나는 약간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? 이제 이제 티켓팅 해야 되니까 슬슬 끌까 그러면?
어, 어, 이거, 어, 아프다. 음, 슬슬 가야겠다.
그래 캐럿들 오늘 무대 잘 해볼게요 저희.
저희 무대 이제 좀 이따 해요.
파이팅!
빠잉.